네, 안녕하십니까. 데님타이거 최건입니다. 앞에 청바지 이번 봄에 데님타이거 거로 기성품 해드릴 아이템인데 샘플링을 했습니다. 예. 지금 그 제가 이거 그 빈티지 청바지, 셀비지 청바지 본격 연구한 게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재 어, 이 정도까지 왔는데, 음, 제가 만들면서 작년에부터 이제 이게 만들다 보면 이제 데이터라는 게 보이게 되고, 그러다 보면서 제가 하나의 큰 아젠다를 던졌거든요. 그러니까 근본이라고 하면은 막 뭐 다른 곳에서는 다양한 관점과 특히 일본에서는 원단, 뭐 부자재 관련된 게 되게 근본 근본 막 하거든요. 이제 그런 주류의 아젠다를 제가 바꿔가지고 스펙이 근본이다라는 아젠다를 던졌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이거를 수천 벌을 만들다 보니까, 아, 이게 사이즈별로 이게 느꼈을 때 착용감이 되게 다르구나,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하구나 라는 부분을 알게 되었고, 요 부분이 가장 어려운 기술이어서 이게 되게 그, 그 일본의 레플리카 브랜드들은 이거를 쉽게 그, 어, 주장할 수 없는 부분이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본의 내수 브랜드들은 어쨌든 그 일본의 외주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원단이나 부자재에 대한 복가, 복각에 대한 그 주장을 엄청나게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근데 어쨌든 저희들은 그런 기반 시설이 없기 때문에 그거로 얘기하기에는 좀 뭐 하기 때문에 제가 새로운 아젠다인 스펙이 근본이다라는 아젠다를 던져놓고 저희들은 비스포크 아니면 새로운 어떤 그 패러다임 shift를 할 수 없다라고 줄창 주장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되게 믿어주시는 분들이 소수이신 것 같고, 다들 회, 어떻게 보면 약간 의문점을 가지고 보시는 것 같아요. 근데 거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 한두 분 정도 또는 몇 분 정도 제 거 맞춤 청바지를 진행하시고 보통 그 약간은 공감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정말 다행인 것 같고, 그 말이 제가 말씀드린 게 정말 거짓말이 아니거든요. 스펙이 근본이고 그 스펙대로 만들 수 있는 기술적 노하우가 이 청바지를 만들 수 있는 대부분의 기술입니다. 노하우고. 예, 그것만 되면 어떠한 원단을 가지고 있더라도 좋은 청바지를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어려운 이유가 하, 다시금 얘기지만 기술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래요. 원단의 수축률, 어떻게 보면 봉제 방법 알아야 되고요. 워싱했을 때 반응하는, 반응된 거 반영해야 되고요. 거기다 기본 패턴에 대한 포지셔닝, 밸런스, 비율 이런 것들 다 이해해서 구현해야 되고, 이게 지금 되게 복합적으로 연결이 되다 보니까 웬만한 테크니션들은 그걸 솔직히 이해하시기 좀 힘들어요, 솔직히. 그래서 이 말이 되게 공허하게 들리실 수도 있고 되게 무슨 말이야 라고 좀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, 근데 다시금 얘기하지만 그게 사실 이 청바지라는 부분에서 거의 대부분이고, 한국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주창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, 솔직히. 예, 스펙이 근본이고 그 스펙을 맞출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비스포크는 언제든지 가능하다. 요 말이 되게 그 맞다는 부분을 이해하실 수 있는데, 하, 이렇게 말씀드리고도 좀 그런 게, 그거는 해봐야 이해를 하는 거지. 그리고 일반 소비자분들은 저희 같은 테크니션들이 실현을 해야 아, 느끼는 거지, 그런 거거든요. 예. 그래서 저는 이제 실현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. 음, 이 부분이 사실 음, 굉장히 어려운 거를 알고 있습니다. 예. 굉장히 어려, 어렵지만은 어쨌든 아젠다는 전, 던져놔야 되니까. 예. 그 뒤에 테크니션들이 따라올지 안 따라올지, 또는 이 한국의 데님 씬이 어떻게 변할지는 잘 모르겠으나, 우선은 제가 직접 십일 년 동안 개발자로서 일하면서 느꼈던 것들, 그리고 팩트인 부분은 말씀은 드려야죠. 예. 그건 팩트예요. 스펙이 근본이고 그 스펙을 맞출 수 있는 기술이 있으면 좋은 청바지는 언제든지 만들 수 있어요. 팩트예요. 근데 그 스펙대로 맞출 수 있는 기술들을 쌓기가 어려우니까 그러지. 쌓다가 다 포기하거나, 그 다음 그거에 대한 포인트 포인트들을 되게 쌓기 어려워서 중간에 포기해서 그런 거지, 그거를 쌓으면 그걸 알게 될 건데 아쉽습니다. 그래도 다행인 게, 제가 이 씬에 들어왔을 때 저에 대한 뭐 음해나 뭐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런 분들보다는 오히려 응원해주고 믿어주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, 예, 다행이다고 생각됩니다. 예, 뭐 저를 응원해주셔서 뭐 제 편이 있어서 다행이다라는 게 아니고요. 그냥 말 그대로 청바지의 본질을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행이라는 거예요. 예, 그 본질을 보려는 사람들이 점점점 많아지면 아래, 아젠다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. 패러다임을 바꿀 수가 있어요. 예, 일본의 브랜드들이 잘 만들어진 건 맞는데 이게 정말 잘 만들어진 걸까? 라는 의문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제품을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. 제품의 가치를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. 예, 그렇게 하면서 발전되는 거예요. 예. 일본이 장악했던 그 시장을 단순히 그냥 무조건 일본 거라서 그런 건가? 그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들여다볼 수 있다고요. 아, 진짜 일본이 어느 정도까지 아는지 들여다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예.
물론 거기 이제 원부자재도 있고 뭐 부자재도 있고 뭐 하는데요. 제일 핵심은 아무튼 옷이기 때문에 요 핏입니다. 핏. 핏은 스펙으로 이루어졌고 스펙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또 이루어진 겁니다. 그거를 어느 정도 이해하시면 좀 더 청바지에 대한 부분을 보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은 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아젠다인 스펙이 근본이다라는 부분을 계속 줄창 주장하고, 제가 그냥 주장만 한 게 아니잖아요. 제가 실질적으로 다 만들어 보고 데이터 기록하고 저장하고 모든 청바지 기록하고 이런 것들 해서 더블 체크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예. 그러면 믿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복각을 주장하는 브랜드들 거, 물론 뭐 원자재에 대한 복각, 부자재에 대한 복각, 그것도 뭐 맞는 말씀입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건 스펙에 대한 복각을 물어보세요. 그래, 사십 년대인데 너 사십 년대 originality, 오리지널 빈티지 리바이스 어디에서 발췌된 거야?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스펙이 뭐야? 그리고 그 스펙대로 된 거야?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핏적 아카이브는 그냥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예. 그게 안 되면 솔직히 주객전도예요. 이 주가 이 만족을 안 시켜줬는데 원단이 어쩌고 저쩌고 뭐 부자재가 어쩌고 저쩌고, 저는 이거는 정말 의미 없다고 봅니다. 예, 솔직히 말씀드려서. 예. 그래서 그 주가 먼저 만족을 한 다음에 그 다음인 뭐 원자재가 어쩌니 부자재가 어쩌니 이 말씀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. 예, 아카이브 관점에서요. 예. 그래서 그 핏적 아카, 핏적 아카이브는 스펙을 바로 물어보세요. 스펙, 스펙이 동일한 건지. 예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 스펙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중요해서 그렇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월달 지금이니까 열심히 샘플 만들고 메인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